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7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네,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그분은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소를 어렸을 적에 많이 타보셨을 것입니다. 참 재미있고 신나는데요. 그런데 그 시소를 보면 한 가지 배울 점이 있는 것을 찾게 됩니다. 무엇인가 하면은 내가 내려오면 이제 상대방이 올라가고요. 또 상대방이 내려오면 이제 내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과 또 나의 행동을 통해 남이 올라가고 또 상대방이 인해 내가 도움을 받는 그런 것이 되는데요. 참 이렇게 되면 좋은 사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그러나 이 시소 같은 인생을 찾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 시소 같은 인생을 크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낮아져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높아져 있기 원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조금 희생해서 남을 높여주고 또 남이 나를 도와주어서 또 내가 높아지려면 좋죠. 근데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삶에서 깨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의 할 일이 결정되었습니다. 무엇일까요? 자, 어떻게 그러면 주님을 높일 수 있겠습니까? 세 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행동해야 됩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 행함은 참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아멘. 예, 일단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경험했다면 바로 이제 실천을 해야 됩니다. 행동하는 자체가 믿음의 실천이죠. 그리고 고백입니다. 우리가 그냥 마음뿐이라면 이제 거기가 종착역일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행함을 내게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가진 행함일까요? 바로 믿음을 가진 행함입니다. 그래서 그 행동하는 것은 그렇다고 젊은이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합니다. 또 그것이 대단하고 뭐 웅장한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또 큰 것에 이르기까지 서서히 나아가면 됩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에 많은 무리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제 나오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인지 모르지만 희망을 가지고 또 혹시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의 작은 씨앗을 가지고 행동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무리 큰 믿음이 있더라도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행동한다는 것은 뭐냐면 살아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영적으로 살아있는 것이죠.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또 죽은 자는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행동은 무엇이어야 될까요? 거룩한 행동이어야 됩니다. 그냥 뭐 아무런 행동이다 이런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그것을 깨닫고 이해하여 실천하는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베드로가 이제 물 위를 걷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행동은 어떤 행동일까요? 자, 무엇이냐면 그냥 무작정 물 위로 걸으면 안 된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가운데 가는 행동이어야 됩니다. 베드로가 그냥 물 위에 뛰어든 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신 응답과 응답이 또 나타나심이 있다 이것입니다. 대신 그 민첩하게 운동해야 됩니다. 일단 행동에 옮겼으면 그래야 되죠. 애굽에서 나왔으면 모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움직여야 합니다. 의심이나 불평은 광야에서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심이 있고 응답이 있음을 믿고 나아가야 됩니다. 우선 나가야 되죠. 시작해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 8절에 보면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모여듭니다. 자, 그러면은요, 하나님, 예수님은요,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작은 일이 아니라 큰 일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모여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행동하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시편 13편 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면. 아멘. 어떻습니까? 우리가 피곤하면 자야 됩니다. 쉬어야 됩니다. 그러나 필요 이상의 잠과 휴식은 우리를 더 피곤하게 만듭니다. 하루를 시작하여 그러나 우리는 너무 많은 잠을 자지 않는 것이 지혜인데요. 더욱이 사망의 잠을 자는 것은 더욱 그렇겠지요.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수입을 얻습니다. 그것이 그냥 뭐 쳇바퀴 돌아가는 삶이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생계가 그것으로 보장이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의 그 신앙생활도 날마다 어쩌면 쳇바퀴 도는 것 같을 수 있습니다. 어제 한 기도, 어제 한 말씀 읽기, 또 어제 한 봉사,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계속 똑같고 어떻게 보면 발전이 없고 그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다윗이 반복되는 그 양을 치는 일상 속에서 놓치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과의 동행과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꾸준한 연습과 순종 그리고 행함으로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 속속히 다윗을 향해 진행되고 있었다 이것입니다. 저는 북한을 보면 다윗 생각이 좀 납니다. 뭐냐면 그 김정은이라는 사람이 아버지 때부터 그랬지만 핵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차근차근 그 일을 진행시켜서 지금은 그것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지금 머리 위로 핵폭탄이 왔다 갔다 하게 생겼습니다. 조금은 무서운데요. 물론 이제 이것이 지탄받아야 될 사항이지만 그 치밀한 계획 속에서 시작하고 행동하고 옮기고 마침내 일을 이루었다는 점은, 물론 핵무기를 만든 것은 정말 악한 일이지만 우리도 무엇을 계획하고 행동하는 것, 이것을 어느 정도 약간 배울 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떻습니까? 다윗은 좋은 쪽으로 행동이 옮겼지만 북한은 나쁜 쪽으로 행동을 옮겼죠. 하나님이 결국 심판하시겠지요. 악한 영들도 어떻습니까? 악한 것을 만들기 위해서 행동을 합니다. 그 악한 존재들도 일을 합니다. 세상에 그냥 하루하루 지난 것 같지만 그냥 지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냥 하루하루 지나는 것 같지만 일은 속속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악한 영들은 날마다 어떻습니까? 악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악한 씨를 뿌리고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만드시기 위해서 좋은 씨를 뿌리고 계십니다. 결국 우리가 행동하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구입니다. 일꾼이고요. 청지기입니다.
그 직분 붙들고 하나님의 음성 듣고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작은 미약합니다. 그러나 곳간에 곡식이 쌓이듯이요, 오늘 하루의 행함이 넘치고 그것이 나중에 곳간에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우리가 이제 베풀어 줄 수 있는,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것입니다. 좋은 것들을 주는 것이요, 우리가 뭐 핵폭탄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니 우리도 말씀 듣고 일해야 이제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주님을 높이는 길입니다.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힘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행실과 다른 것이 아닌 고백으로 영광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으로만 믿는 것은 부족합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행동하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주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인데요. 집중해야 됩니다. 누구한테 집중합니까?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본문 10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습니다. 아멘. 오늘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몰려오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그들의 마음은 예수님께 집중되어 있습니다. 왜일까요? 병을 낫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이 세상의 주인공은 나 같지만 내가 아닙니다. 말이 제가 조금 이상한데요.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사실 나는 주연 같지만 조연이죠. 그 미국의 해년마다 열린 아카데미 시상식에 주연상과 조연상이 있습니다. 근데 각각 상은 하나죠. 주연과 조연, 모음 하나 차이지만 스포트라이트는 이제 주인공에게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께 집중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그분이 주인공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나를 낮추고 그분을 높이는 것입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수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무슨 병이라도 고치고 치료하는 능력이 있다는 소식을 들은 거죠. 그녀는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병을 생각했습니다. 너무도 힘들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병에서 나도 이제 벗어날 수 있을까 생각한 것입니다. 그분의 소식이 더 많이, 더 선명하게 들려옵니다. 그분께 옷가에 손만 대도 병이 낫더라는 그런 소식도 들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가 결정을 합니다. 나도 그분을 만나보리라. 만나서 옷가에 손을 대야겠다. 그러면 나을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녀는 다른 것을 생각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분의 옷자락을 만져서 내 병이 낫겠다는 생각에 집중한 것이죠. 그런데 집중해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진리가 아니시라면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진리가 아니시라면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지금 허비하고 있습니다. 괜히 다른 곳에 집중했다가 손해만 보고 상처받는 분도 많이 보고 계신데요. 진리를 붙들어야 되죠. 어느 유명한 권투 선수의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아라. 많이 들어보셨죠? 행동을 개시해서 집중해서 상대방을 넘어뜨리는 것입니다. 우리도 나비처럼 날아서 하나님을 넘어뜨린 것이 아니라 붙들어야 됩니다. 집중해야 됩니다. 요즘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TV에서 보면 약선전도 많이 하고 음식선전, 몸이 좀 불편하신 분이나 문제 있으신 분들은 좀 솔깃하시죠. 무슨 동물의 내장이가 간을 먹어서 낫는다 이런 얘기도 들리고 해서 바로 그 인터넷에서 구매하셔서 먹거나 이용하는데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문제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해결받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사람들이 무엇을 안 해봤을까요? 자, 그러나 하나님께 집중하니까 해결을 보게 됩니다. 공부할 때도 집중해야 되죠. 집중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노력해도 성적이 안 오르는 이유가 집중하지 않기 때문이죠. 문제는 하나님께 집중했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관심을 받았다 이것입니다. 보십시오. 예수님을 만진 사람과 예수님을 만지지 않은 사람이 차이가 무엇일까요? 별 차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만진 사람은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지지 않은 사람은 에이, 나는 뭐 믿고 있으니 하나님이 응답하실 거야. 예수님의 옷자락까지 만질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런데 주님의 옷자락을 만진 그 여인은 응답을 받았다. 집중했습니다. 해서 응답을 받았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표현로 말하면 이제 간절함입니다. 누가복음 11장에는 벗됨으로 인하여 떡을 구워달라는 장면이 나오죠. 벗됨이 아니라 간청함으로 준다 이것입니다. 누가복음 11장 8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예. 간절히 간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벗됨을 인하여 주지 않지만 간청함으로 들어주겠다, 이걸 말씀하시는데요. 자, 여기서 보니까 벗됨, 즉 하나님과의 나와의 어떤 그 관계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이 간절함, 집중함이다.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간절함이 나를 낮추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입니다.
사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 관계를 중요시해서 많은 분들이 요즘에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중요시합니다. 나쁘지 않죠. 그러나 마가복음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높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이 뭐 구약시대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간단히 알아보면 이제 전도서 5장 2절에 보면요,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네, 사실 우리는 땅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되었죠. 우리 겸손함의 차원에서 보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이전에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경배해야 되는 그런 관계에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죠. 우리에게 집중하셨습니다. 자기 이름을 내려놓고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아멘. 자, 셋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조금 전에 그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은 여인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기 직전까지 그녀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옷자락을 만지니까 기적이 일어납니다. 네, 이제 집중했으면 마지막 단계죠. 인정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잡는 순간 이렇게 인정하는 겁니다. 주님만이 나를 치유하실 자입니다. 그것을 인정했을 때 그 여인이 치유를 받은 것입니다. 겸손함으로 인정하는 거죠. 나는 쇠하고 그분은 흥해야겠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을 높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오늘 주님을 어떻게 높여드릴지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행동하고, 둘째는 집중하고, 세 번째는 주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숙한 신앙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를 알아두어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이다 할 정도로 성도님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만 이 반복되는 삶 속에서 좀 희미해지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내가 낮아지면 내가 살고 또 남도 삽니다. 내가 낮아지면 남이 살고 내가 죽는 것이 아니라 또 이렇게 생각이 드니 우리가 잘못 살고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다 높이시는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남이 알아주는 것은 너무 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것에 비해서는 가치가 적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할 때 모든 것이 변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그분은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요한이 말했습니다. 그분이 흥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흥해야 됩니다. 하나님, 그러나 나는 너무나 연약하고 아버지 너무나 힘들고 연약해서 아버지 일어날 수 없고 아버지 하나님 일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시간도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아버지 함께 하시는 분 주님이 오시니 아버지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아버지 귀한 헌물드림 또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시간 주님의 믿음으로 드린 그 귀한 손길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동자가 불꽃처럼 아버지 시간 불꽃 같은 눈동자처럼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 삶을 읽어주시도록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